2020년 한 해 동안 전국 지하철 이용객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매년 조금씩 늘어나던 지하철 이용객이 코로나 확산과 거리두기 여파로 인하여 이용객이 크게 줄어들었는데, 작년 지하철 이용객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그리고 이 와중에도 2019년 대비 이용객이 증가한 전철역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전국 지하철 이용객은 코로나 확산으로 인하여 통근, 통학, 여가 활동이 줄어들면서 유례 없이 이용객이 큰 폭으로 감소하여 2019년 대비 28% 정도나 감소하였습니다. 월별로 보면 코로나 확산으로 지하철 이용객이 각 시기별로 얼마나 감소하였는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일반적으로 지하철 이용객은 새 학기가 시작되는 3월부터 시작하여 5월까지 봄철과 연말에 이용객이 증가하고 설과 추석 연휴가 있는 달과 여름 휴가철인 8월에 이용객이 다소 줄어드는 경향을 보입니다. 2020년 각 월별 지하철 이용객은 이런 일상적인 패턴을 전혀 따르지 않았습니다. 평소였으면 이용객이 크게 증가했을 3월달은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확산함에 따라 오히려 이용객이 대폭 감소하여 평년 대비 40% 정도나 이용객이 감소했습니다. 이후 여름철을 지나면서 평년 대비 20% 정도로 감소폭을 줄여왔으나 8월 이후 다시 코로나 유행기를 맞으면서 평년 대비 30%대로 이용객이 크게 줄어들었고, 연말인 12월은 다시 평년 대비 40%로 이용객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대구 지역의 경우 3월 달에는 평년 대비 이용객이 70%나 감소하면서 다른 지역에 비해 감소폭이 더 컸고, 이후에는 다른 지역과 비슷한 감소량을 보였습니다. 각 지역별로 보면 수도권 27%, 부산 28%, 대구 34%, 대전 29%, 광주 30% 감소로 특히 3월달 이용객이 다른 지역보다 대폭 감소한 대구 도시철도 이용객의 감소폭이 다른 지역보다 조금 높았습니다. 각 노선별로 살펴보면 해외여행이 어려워져 인천국제공항의 이용객이 큰 폭으로 감소한 것에 영향을 크게 받은 공항철도가 37%나 이용객이 감소하면서 일평균 이용객은 2019년 하루 평균 22만 명 정도가 승하차하던 것이 2020년에는 14만 명 정도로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뒤를 이어 대구 1호선과 대구 2호선이 각각 36%와 35% 감소하면서 감소폭이 컸습니다. 수도권 지역에서는 공항철도 다음으로 4호선이 31% 감소로 감소폭이 컸습니다. 4호선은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관광명소인 명동과 동대문을 경유하고 여가를 목적으로 찾는 이용객이 많은 역인 경마공원, 대공원역을 경유하는 노선으로 코로나 확산으로 이런 수요가 대폭 줄어들면서 다른 노선에 비해 상대적으로 감소폭이 컸습니다. 반면 개통 3년차를 맞아 주변 개발로 이용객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서해선의 감소폭이 그리 크지 않았고 부산 원동역의 개통과 일광역의 이용객이 증가한 부산 동해선 역시 감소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또 작년 8월 하남선 연장 개통으로 운행 구간이 늘어난 수도권 5호선이 21% 정도 감소하여 감소폭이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2020년 전국 지하철 이용객은 서울 2호선이 하루 평균 219만 명이 타고 내려 가장 이용객이 많은 노선이었고 1호선, 4호선, 7호선, 3호선, 5호선, 부산 1호선이 뒤를 이었습니다. 전국 28개 노선의 2020년 일평균 지하철 이용객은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인한 2020년 지하철 이용객의 감소는 해당 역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특성에 따라 크게 감소한 역도 혹은 감소폭이 그리 크지 않은 역도 있었습니다. 경기장이나 공연장 혹은 주요 관광시설을 찾는 이용객이 많은 전철역은 평년보다 이용객 감소폭이 컸습니다. 인천 1호선 문학경기장역은 작년 대비 60%나 이용객이 감소하였고 서울 2호선, 9호선 종합운동장역 역시 48% 정도의 이용객 감소폭을 보였습니다. 여의도 한강공원이 가까운 5호선 여의나루역 역시 41%의 감소폭을 보였습니다. 대학교가 근처에 위치하여 통학 비중이 많은 전철역들도 전반적으로 평균보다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서울 2호선 한양대역이나 수도권 1호선 신창역, 대구 2호선 영남대역 등이 거의 절반 가까이 이용객이 감소하였고 일반적으로 30% 이상 이용객이 감소한 전철역들이 많았습니다. 상업시설이 많이 모여있는 주요 번화가의 전철역들 역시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홍대 입구역 43%, 이태원역 49% 정도의 감소량을 보였으며 부산, 대구의 중심가인 서면역과 반월당역도 각각 33%, 38%의 감소량을 보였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으로 알려진 명동과 가까운 4호선 명동역은 외국인 관광객이 사실상 사라지면서 58% 정도의 높은 감소량을 보였으며 명동과 가까운 2호선 을지로 입구역 역시 34%의 감소량을 보였습니다. 기차역이나 버스터미널, 공항과 가까운 역들 역시 감소폭이 전반적으로 컸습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기차역인 서울역과 서울 고속버스터미널이 있는 고속터미널역은 모두 40%의 감소량을 보였습니다. 특히 해외여행을 사실상 할 수 없게 되면서 공항철도 인천국제공항 1터미널역과 2터미널역은 각각 71%, 61%의 높은 감소량을 보였습니다. 반면 국내선 위주의 김포공항역은 29% 정도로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반면 아침 8시에서 9시까지 하차 인원이 많은 직장인들의 통근 비율이 많은 전철역들은 상대적으로 감소율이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강남이나 여의도, 상암동 지역의 전철역들은 20% 정도의 감소폭을 보였으며 통근 비율이 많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나 문정역 그리고 성수역은 12%에서 15% 정도의 그리 크지 않은 감소량을 보였습니다. 다만 서울 도심 지역은 여가를 목적으로 찾는 비율도 많기 때문인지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2020년 전국 지하철역 중 감소폭이 가장 컸던 역은 경마공원역으로 2019년 대비 75%나 감소하여 하루 평균 3,000명 정도가 타고 내리는 역으로 이용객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인천공항 1터미널역과 2터미널역, 문학경기장역, 명동, 대공원역 역시 감소폭이 컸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개통으로 이용객이 분산된 9호선 개화역을 제외하면 대부분 코로나 확산으로 여가 활동이 줄어들면서 감소한 역들이었습니다. 2019년보다 이용객이 증가한 역은 8곳에 불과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조성 중인 지축역, 그리고 6호선 개통의 효과를 본 신내역의 이용객이 큰 폭으로 증가하였고 그 외 마곡, 상일동, 국제업무지구, 일광역도 이용객이 작년보다 증가하였습니다. 2020년 이용객이 가장 많았던 전철역으로는 신분당선 수치가 제외되었음에도 14만 명 정도가 이용을 한 2호선 강남역이 차지했습니다. 작년 이용객이 가장 많았던 잠실역은 감소폭이 커지면서 2위로, 그리고 고속터미널, 서울역, 홍대 입구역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2020년 가장 이용객이 적었던 전철역으로는 평일에는 하루 2회, 주말에는 하루 4회만 셔틀 열차 형식으로 운행하는 경의중앙선 임진강역이 차지했습니다. 임진강역의 하루 평균 이용객은 52명에 불과했습니다. 경의중앙선 일부 열차만 운행하는 지평역이 하루 평균 86명으로 뒤를 이었으며 달월, 녹동, 백양리역이 그 다음을 이었습니다. 2020년 지하철 이용객이 가장 많은 순, 그리고 적은 순으로 15위까지는 다음과 같습니다.